흔히 비염이라고 하면 이비인후과적 문제라고만 생각하기 쉬우나 쉽게 낫지 않는 만성 비염 환자 중에서 위나 장의 기능을 개선시킴으로써 비염이 치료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최근 양주에서 내원한 환자분으로 쉽게 잘 체하고 늘상 소화가 안 되는 분이셨는데 특징적인 증상 중 하나가 바로 소화장애 시 기존의 코막힘이나 재채기와 같은 비염 증상이 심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환자분의 위장공능 검사를 보면 위장의 전반적인 기능이 정상인에 비해 많이 약해져 있었고 자율신경 기능이 약해서인지 환절기 때 특히 비염 증상이 악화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분에게 위장 기능을 높일 수 있는 처방을 기본으로 해서 비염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약재를 약간 첨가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위장 기능이 많이 호전되어 소화가 과거보다 아주 편해지게 되었고 부수적으로 늘상 힘들게 했던 비염 증상도 아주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동의보감의 비염과 관계된 부분을 살펴보면 실제로 비염의 치료에 소화기를 치료하는 약재들이 근간이 되는 처방들이 많이 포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